라면에 밥을 말아먹는 습관, 특히 시니어분들 사이에서 흔히 볼 수 있죠. 단순한 식사 방식처럼 보이지만 이 행동에는 과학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진은 라면과 밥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혈당 조절과 소화 과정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라면의 기름진 성분과 짠맛이 강한 국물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는데, 밥을 말아먹으면 탄수화물이 추가되면서 위에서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 급상승을 어느 정도 완화한다고 합니다. 즉, 밥을 곁들이는 행위는 몸이 당을 흡수하는 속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또한 일본 동경대 영양학 연구팀은 라면 국물에 밥을 넣는 이유 중 하나로 포만감 유지를 들고 있습니다. 라면만 먹으면 금방 배가 꺼지고 허기가 느껴지기 쉬운데 밥이 소화를 더디게 만들어 식사 후 포만감이 오래 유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더불어 서울대 병원 가정의학과 연구에서는 라면 국물에 밥을 말아먹으면 나트륨 섭취가 더욱 증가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경고합니다. 라면 자체에 이미 나트륨 함량이 높아 고혈압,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는데 밥까지 함께 먹으면 나트륨 흡수가 더욱 촉진돼 혈압 조절에 부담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밥을 말아 먹을 때는 국물을 적게 남기고 나트륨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또 한편으로는 국물을 마시며 밥을 말아먹는 것은 정신적인 위안과도 연결됩니다. 경희대학교 심리학과 연구에 따르면 따뜻한 국물과 밥이 어우러진 식사는 안락함을 느끼게 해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주고 이로 인해 식욕과 소화 기능이 좋아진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고령자분들께는 이런 심리적 안정감이 건강 유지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종합해보면 라면 먹고 밥을 말아먹는 습관은 혈당 조절과 포만감 유지, 심리적 안정까지 고려된 자연스러운 행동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트륨 과다 섭취 위험을 줄이기 위해 국물량을 조절하고 신선한 채소나 나물 등 건강한 반찬과 함께 먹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웰빙식탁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라면 먹는 꿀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